자, 반갑습니다. 코인 솔루션팀 인사 올리겠습니다. 녹화 진행하는 현재 시간은 유월 구일이고요. 월요일 오후 두 시 이십 분 지나가고 있죠. 자, 여러분들 이제 쉬는 날도 끝났으니까 다시 집중해서 돈 벌어야 하는 시기가 왔습니다. 자, 물론 남들 쉬었던 지난 휴일에도 돈 벌기 너무 좋은 시장이었는데요. 그래서 당장 현충일을 포함한 지난 주말 동안 제가 대응한 종목들부터 보여드린 다음에 정보방 입장 방법 빠르게 안내해드릴게요. 자, 먼저 유월 오일 버추얼 프로토콜 십팔 퍼센트, 카이토 이십이 퍼센트, 다음날 현충일에는 아이콘 이십팔 퍼센트, 마스크 네트워크 이십삼 퍼센트 수익, 마지막으로 현충일에 매수한 애니메코인 십칠 퍼센트 수익까지. 자, 이렇게 남들 쉬는 날에도 적극적으로 대응한 결과 단 다섯 종목만으로 벌써 누적 백 퍼센트 수익률 달성을 했습니다. 자, 그리고 제가 현충일에 말씀드렸던 이 비트코인 기억하실 텐데요. 매수한 이후로 이 퍼센트가량 수익 중인 모습 보이시죠? 장기 투자에 관심 있으신 분들은 정보방에 들어오셔서 실시간으로 대응 과정 전부 다 보실 수 있습니다. 자, 그럼 이어서 오늘 제가 매수할 종목 소개해드린 다음에 정보방 입장 방법까지 빠르게 안내해드릴게요. 자, 그럼 오늘 제가 새롭게 매수할 종목은 바로 이 아이콘이에요. 자, 이 코인은 제가 정확히 일주일 전에도 소개해드렸는데 영상 앞부분에서 보시다시피 무려 삼십 퍼센트 수익 달성한 거 기록으로 남아있죠. 그런데 이번에 제가 딱 원하는 추가 상승 조건이 충족되어서 아침에 급하게 다시 담아두었습니다. 자, 우선 제가 지난 영상에서 설명드린 단서들을 토대로 이백십 원 매물대까지 무조건 상승한다고 말씀드렸고 그 결과 지금 보시는 것처럼 이렇게 됐죠. 그렇게 여기 보이는 이 파란색 이백 일 이평선 위로 안착해주면서 다음 목표인 이백오십 원 매물대를 향해 꾸준히 상승 중인 모습 보실 수가 있습니다. 자, 아래쪽 거래량을 보더라도요. 최근 상승 과정에서 폭발적인 추가 매수세가 들어와 주었고 결국 이 오 일 이평선과 이백 일 이평선 간의 골든 크로스까지 나와 주었습니다. 뿐만 아니라 확대해서 보면 육십일 선과 백이십일 평선 골든 크로스까지 목전에 두고 있는 만큼 지금의 상승 추세에 대해서 완벽한 굳히기 단계가 끝나가고 있다고 볼 수 있죠. 자, 결론적으로 제가 지금 가격대에서 다시 매수를 한 만큼 추가 상승에 대한 강한 확신이 있다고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자, 제 관점상으로는 이 이백오십 원 부근 매물대까지는 빠르면 오늘 밤 안에 매우 높은 확률로 쏠 수도 있다고 판단이 되고요. 그 과정에서 당연히 이렇게 추가 매수세가 끊임없이 들어올 거라고 보고 있기 때문에 그렇게 된다면 다음 매물대인 이 삼백십 원 부근까지도 노려볼 수 있는 엄청난 매수 기회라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자, 여러분들 요즘 시장도 어려운 만큼 개인적으로 투자하시는 분들께 도움 될 만한 게 없을까 고민한 결과 지금의 정보방을 제가 운영을 하고 있는 거예요. 제가 투자하는 종목부터 매수, 매도, 타이밍과 대응 방법 참고하실 수 있도록 제가 실시간으로 공유를 해드리고 있으니까 영상 하단 고정 댓글에 백 퍼센트 무료 입장 링크 걸어두었습니다. 자, 여기로 들어오셔서 가볍게 구경만이라도 해보시길 바라고요. 그럼 오늘 제가 매수한 아이콘의 투자 과정과 그리고 매도 타이밍은 정보방에서 말씀드렸듯이 실시간으로 공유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금일의 영상 아이콘으로 마무리 짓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